마스크를 절대 안 합니다. 그래서 방풍 커버, 방풍 커버를 썼습니다. 아, 눈부시다. 광합성 해야 돼, 광합. 아, 귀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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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코끼리 귀엽다. 우! 얘라 일로 저거 걸어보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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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무서워, 무서워. 무서워. 걸어봐, 새야. 저 코끼리. 일로 와, 저쪽 가보자. 저, 저 둘기한테 가보자, 둘기한테. 저 둘기한테 가보자. 쫄보, 쫄보 지금 쫄았어. 가보라, 걸어보자. 하나, 둘. 하나, 둘.
<laughs>
미끄럼틀 타볼래? 응. 잘, 거, 잘 걸어?
어.
그래, 걸어봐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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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<laughs> 새 저기 봐봐, 저기. 저기 줄기 있어, 줄기. 줄기.
둘기, 둘기. 둘기. 둘기한테 간다. 둘기한테 간다. 둘기, 둘기. 둘기 있다, 둘기. 둘기 있다. <laughs> 멍멍이한테 간다. 또 멍멍이한테 간다. <laughs>
나 너 무서워한단 말이야.
야, 야, 잡아, 잡아, 이게 잡아. 아, 옆에서 같이 잡아.
야, 애기, 애도 애기야. 원래 세아야, 이거. 아.
<laughs> 아, 귀여워.
안녕해줘, 안녕. 아유, 조심, 조심. 꼬집으면 안 돼요.
아, 이쁘다.
안 돼.
<laughs>
<laughs> 자, 마마 빠빠이. 안녕, 잘 가. 예쁜이 잘 가요. <laughs>
아, 사람 무서워해요?
아니, 그게 아니라 애기들이 얘를 보고 소리 지르고 도망가고 그러니까 애들만 보면 겁나서 도망가는.
네. 아. 음. 새야, 무섭대. 도망간다. 야, 잡, 유모차 빼고 잡아.
이게 운동
부작용. 아니야, 그만 걸어. 이제 저 갈 거야. 부작용, 부작용.
엄마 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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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